내가 아주 작았던 시절, 잠들기 전 아빠가 그 동화책을 읽어줄 때면 마법의 문이 열렸다. 나는 밤마다 그 문 너머로 특별한 여행을 떠났다. 그리고 나도 언젠가 이런 특별하고 아름다운 동화를 쓰겠다고 결심했다.
아직 안 끝났어. 다음 재판 누가 원고고 피고지?
자리에 앉는 걸 보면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알아야 자리에 앉지! 저놈의 목을 쳐라! 저놈의 목을 쳐!
Oh, calm down, Queen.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부터 피고 강병삼의 재판을 시작한다. 원고 입장!
무서운 사건, 끔찍한 사건, 지금부터 시작해. 범인은 누구, 재판관 누구, 심판이 시작된다.
토끼! 기소 내용을 읽도록.
피고인은 한평생 시간을 낭비했음. 가족들을 괴롭히고 가장으로서 직무를 유기했음. 이에 원고 강주영은 피고 강병삼을 기소함. 피고인은 29년 동안 생활비 제대로 못 줌. 등록금도 한 번 내준 적 없고 가장으로서 무책임해.
끔찍한 사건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럴 수 있나. 시간이 가무라치 사건 어떻게 이런 일이.
끔찍해! 가부장적인데다 뻔뻔하고 무책임하기까지 하고. 원고, 그렇지?
네.
인정했다!
다음번엔 제가 읽도록 하지요. 원고와 아내에게 말 한마디 곱게 한 적 없음. 신경질에 화만 털어 내고 평생 상처만 준 죄.
끔찍한 사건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럴 수 있나. 시간이 가무라치 사건 어떻게 이런 일이.
정신적 정서적인 학대까지 있었어. 그렇지?
네.
인정했다! 다음! 내가 직접 하도록 하지. 자식의 삶을 인정하지 않고 무시하고 외면했음. 원고의 시간을 낭비하게 하고 앞길을 가로막은 죄.
사형 사형 무조건 사형. 죽어도 사형. 사형 사형 무조건 사형. 죽어도 사형.
평생 원고에게 피해만 주었음. 원고, 피고의 사형을 원하나?
아니, 그게 왜 갑자기.
판결을 내리겠다! 피고인 강병삼은 한평생 시간을 낭비했고 가족들에게 많은 상처를 주었고 가장으로서의 책임까지 유기했어. 그러므로 죄질이 아주 나쁘기에 피고 강병삼의 사형을 선고!
안 돼요. 안 돼요. 맞아요. 우리 아빠가 잘못한 것도 맞고요. 그래서 우리 가족이 진짜 힘들었던 것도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아빠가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데요. 근데 저 아빠가 어떤 사람인지 더 알아야겠어요. 그래서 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요.
여왕님, 판결을 내리시지요.
사형 사형 무조건 사형. 죽어도 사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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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사형 쏴 죽어도 쏴 사형.
피고인을 눈물 바다에 빠뜨려 사형시켜!
다 사라져버려!